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정말 흔하게 먹는 채소 중 하나인 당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당근은 사실 어디서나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해서 많은 분들이 자주 드시는데요. 그런데 이 당근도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서 영양이 몇 배로 높아지기도 하고 반대로 영양 흡수를 방해하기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당근은 그냥 샐러드에 넣거나 국에 넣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 건강에 좋다니까 무조건 많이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싶었죠. 그런데 알고 보니 당근의 영양을 제대로 흡수하려면 조금 신경 써야 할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오늘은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천천히 살펴보면서 당근을 어떻게 먹으면 우리 몸에 더 좋은지 함께 알아볼게요. 먼저 당근이 우리 몸에 어떤 점이 좋은지부터 짚고 넘어가 볼까요? 당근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바로 베타카로틴이죠. 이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 들어가면 비타민으로 변환되는데요. 비타민 A는 우리 눈 건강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특히 저녁에 어두운 곳에서 시야가 잘 안 보이시는 분들, 야맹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죠. 그리고 요즘 스마트폰을 많이 보시잖아요. 저도 그렇고요. 눈이 쉽게 피로해지고 건조해지는데 당근의 베타카로틴이 이런 눈의 피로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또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걱정되는 게 황반변성 같은 눈 질환인데 당근을 꾸준히 먹으면 이런 위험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비타민 A는 눈뿐만 아니라 피부 건강에도 중요해요. 피부 세포가 재생되는 걸 도와주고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당근을 꾸준히 드시면 피부가 좀 더 촉촉하고 건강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영양소예요. 무슨 말이냐면 기름에 녹는 성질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당근을 그냥 생으로만 먹으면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한 10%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에 기름을 조금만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확 올라가요. 50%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면 당근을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좋을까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바로 기름이 포함된 음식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올리브오일이요. 요즘 건강에 좋다고 많이 드시잖아요. 당근을 썰어서 올리브오일에 살짝 볶아 먹으면 정말 좋아요. 기름에 볶으면 베타카로틴이 기름에 녹아나와서 우리 몸에 훨씬 잘 흡수되거든요. 제 지인 중에 한 분은 매일 아침 당근을 올리브오일에 볶아서 드시는데 몇 달 먹으니까 피부가 눈에 띄게 좋아지더라고요. 그분 말씀이 피부과 가서 비싼 돈 들이는 것보다 이게 훨씬 효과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개인차는 있겠지만 꾸준히 먹으면 분명 도움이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올리브오일 말고도 들기름이나 참기름도 좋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기름 맛을 참 좋아하잖아요. 당근을 살짝 데쳐서 참기름에 무쳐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챙길 수 있어요. 들기름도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건강에 좋은데 당근과 함께 먹으면 일석이조예요. 당근과 정말 잘 어울리는 또 다른 음식이 바로 견과류예요. 아몬드, 호두, 땅콩 같은 것들이요. 견과류에는 건강한 지방이 들어있어서 당근의 베타카로틴 흡수를 도와줘요. 그리고 견과류 자체도 비타민 E가 풍부하잖아요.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데 당근의 베타카로틴도 항산화 성분이거든요. 둘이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나는 거죠.
당근 샐러드를 만들 때 아몬드 슬라이스를 좀 뿌려 먹거나 호두를 잘게 부숴서 같이 먹으면 정말 좋아요. 맛도 고소하고 영양도 더 좋아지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당근을 채 썰어서 호두랑 건포도를 넣고 올리브오일 드레싱으로 무쳐 먹는 걸 좋아해요. 간식처럼 먹기도 좋고 식이섬유도 많아서 소화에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 다음으로 당근과 궁합이 좋은 게 바로 유제품이에요. 우유, 치즈, 요거트 같은 것들이요. 유제품에 들어있는 지방도 당근의 베타카로틴 흡수를 도와줘요. 특히 요거트는 발효식품이라서 장 건강에도 좋잖아요. 당근과 함께 먹으면 영양도 좋고 소화도 잘 돼요. 당근 주스를 만들 때 우유나 요거트를 조금 넣어서 갈아 먹으면 좋아요. 그냥 당근만 갈아 마시는 것보다 훨씬 영양 흡수가 잘 되고 맛도 부드러워져서 마시기 편해요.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괜찮고요. 당근의 단맛과 우유의 고소한 맛이 잘 어울려요. 치즈도 좋아요. 당근을 스틱으로 잘라서 치즈 디핑 소스에 찍어 먹거나 당근을 채 썰어서 치즈와 함께 샐러드로 먹으면 맛도 있고 영양도 좋아요. 특히 아이들이 당근을 안 먹으려고 할 때 치즈랑 같이 주면 잘 먹더라고요. 치즈의 고소한 맛이 당근의 특유한 맛을 중화시켜 주거든요. 그리고 의외일 수도 있는데 당근과 토마토를 같이 먹는 것도 정말 좋아요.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잖아요. 이 라이코펜도 지용성이라서 기름과 함께 먹으면 흡수가 잘 돼요. 당근의 베타카로틴과 토마토의 라이코펜 둘 다 항산화 성분이니까 함께 먹으면 우리 몸의 노화를 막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죠. 당근과 토마토를 같이 볶아서 먹거나 샐러드로 만들어 먹으면 좋아요. 여기에 올리브오일을 좀 더하면 완벽하죠. 저는 가끔 당근이랑 토마토를 썰어서 올리브오일에 살짝 볶다가 달걀을 풀어 넣어서 스크램블처럼 만들어 먹어요. 아침 식사로 정말 좋더라고요. 든든하고 영양도 만점이에요. 당근과 함께 먹으면 좋은 또 다른 채소로는 시금치가 있어요. 시금치에는 철분과 엽산이 풍부하잖아요. 특히 여성분들이나 빈혈이 있으신 분들에게 좋죠. 당근의 비타민 A는 철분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시금치와 당근을 함께 먹으면 철분을 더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어요. 시금치랑 당근을 같이 데쳐서 나물로 무쳐 먹거나 볶음 요리를 해도 좋고요. 국이나 찌개에 같이 넣어도 괜찮아요. 맛도 잘 어울리고 영양도 보완이 되니까 일석이조예요. 특히 빈혈 기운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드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브로콜리도 당근과 잘 어울려요. 브로콜리는 비타민C가 풍부한데 비타민C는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고 피로 회복에도 좋잖아요. 당근의 베타카로틴과 브로콜리의 비타민C가 만나면 항산화 효과가 더 좋아져요. 둘 다 항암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채소이기도 하고요. 당근과 브로콜리를 같이 볶거나 찌서 먹으면 좋아요. 여기에 마늘을 좀 넣으면 맛도 더 좋아지고 건강 효과도 올라가요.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 성분도 항암 효과가 있거든요. 이렇게 세 가지를 함께 먹으면 정말 건강한 한 끼가 완성되는 거죠. 고기와도 당근은 잘 어울려요. 특히 소고기나 닭고기 같은 것들이요. 고기를 먹을 때 당근을 같이 먹으면 고기의 기름기가 당근의 베타카로틴 흡수를 도와줘요. 그리고 당근의 식이섬유가 고기를 소화하는 데도 도움을 주죠. 갈비찜이나 불고기를 만들 때 당근을 듬뿍 넣는 게 그냥 부피를 늘리려는 게 아니라 영양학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거예요. 당근의 단맛이 고기 요리의 맛을 더 풍부하게 해주기도 하고요. 닭볶음탕 같은 것도 당근을 넣으면 국물 맛이 더 깊어지고 영양도 좋아져요. 생선과도 당근은 잘 어울려요. 특히 등푸른 생선이요. 고등어나 삼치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잖아요. 이 오메가3도 우리 몸에 정말 좋은 지방이고요. 생선의 지방이 당근의 베타카로틴 흡수를 도와주고 당근의 항산화 성분이 생선의 오메가3가 산화되는 걸 막아줘요. 생선구이를 할 때 당근을 채 썰어서 곁들여 먹거나 생선조림을 할 때 당근을 같이 넣으면 좋아요. 맛도 조화롭고 영양도 훨씬 좋아지죠. 저희 어머니가 생선 요리하실 때 항상 당근을 넣으셨는데 그게 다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달걀도 당근과 아주 잘 맞아요. 달걀에는 좋은 단백질과 지방이 들어있어서 당근의 영양 흡수를 도와줘요. 그리고 달걀 노른자에도 루테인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것도 눈 건강에 좋거든요. 당근의 베타카로틴과 시너지 효과를 내는 거죠. 당근전을 부칠 때나 달걀찜을 만들 때 당근을 넣는 게 맛도 있고 영양도 좋아요. 당근을 채 썰어서 달걀물에 섞어서 부침개를 만들어도 되고 오믈렛에 당근을 넣어도 좋고요. 아침 식사로 간단하게 만들어 먹기도 좋아요. 이렇게 당근과 잘 어울리는 음식들이 참 많죠? 그런데 반대로 당근과 함께 먹으면 별로 좋지 않은 음식들도 있어요. 이 부분도 꼭 알아두셔야 해요. 몸에 좋다고 무조건 같이 먹으면 오히려 영양 흡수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게 오이예요. 당근과 오이를 같이 먹으면 안 좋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오이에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가 들어있어요. 이 효소가 비타민C를 파괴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런데 당근에도 비타민C가 조금 들어있거든요. 오이와 당근을 생으로 같이 먹으면 당근의 비타민C가 파괴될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아예 못 먹는 건 아니에요. 열을 가하면 이 효소가 불활성화돼요. 그러니까 오이와 당근을 같이 볶거나 익혀서 먹으면 괜찮아요. 다만 생으로 샐러드를 만들 때는 둘을 같이 넣는 걸 피하는 게 좋아요. 이왕이면 따로따로 먹는 게 나아요. 그런데 실생활에서 보면 오이와 당근을 같이 쓰는 요리가 꽤 많아요. 김밥에도 들어가고 샐러드에도 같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너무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 다만 당근의 영양을 최대한 흡수하고 싶다면 이런 점을 알아두시면 좋다는 거죠. 무도 비슷한 경우예요. 무에도 오이처럼 비타민C를 파괴하는 효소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당근과 무를 생으로 같이 먹는 건 영양학적으로는 그다지 좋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나라 음식 중에 무와 당근이 같이 들어가는 게 많잖아요. 김치도 그렇고 국물 요리도 그렇고요. 이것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끓이거나 익히면 효소가 파괴되니까요. 그리고 무와 당근이 각각 가진 다른 영양소들도 많으니까 적절히 섞어 먹는 건 괜찮아요. 다만 생채를 만들 때는 되도록 따로 만드는 게 낫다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돼요. 당근과 함께 먹을 때 주의할 게 또 있어요. 바로 과도한 식이섬유 섭취예요. 당근 자체에도 식이섬유가 꽤 많이 들어있거든요. 여기에 다른 식이섬유가 많은 음식을 과도하게 같이 먹으면 배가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찰 수 있어요. 특히 소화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당근을 생으로 너무 많이 드시면 소화가 안 될 수 있어요. 이럴 때는 당근을 익혀서 드시는 게 좋아요. 익히면 식이섬유가 연해져서 소화가 더 잘 돼요. 그리고 당근을 너무 많이 먹으면 손바닥이나 발바닥이 노랗게 변할 수 있어요. 이걸 카로틴 혈증이라고 하는데 베타카로틴을 과도하게 섭취했을 때 나타나는 증상이에요. 몸에 해롭진 않지만 외관상 좀 그렇죠. 당근을 섭취를 줄이면 자연스럽게 없어지긴 해요. 그래서 당근도 적당히 먹는 게 중요해요. 하루에 중간 크기 당근 한두 개 정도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먹을 필요는 없어요. 다양한 채소를 골고루 먹는 게 제일 좋죠. 당근즙을 만들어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즙으로 먹을 때도 주의할 점이 있어요. 당근즙은 흡수가 빠르긴 한데 식이섬유는 거의 없어져요. 즙을 짜면 섬유질은 걸러지잖아요. 그래서 즙만 계속 드시면 혈당이 빠르게 올라갈 수 있어요. 당근에는 당분도 좀 들어있거든요. 당근즙으로 마시면 이 당분이 빨리 흡수돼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해요. 즙보다는 당근을 통째로 먹는 게 혈당 조절에는 더 나아요. 식이섬유가 당 흡수를 천천히 하게 해주거든요. 만약 당근즙을 드시고 싶으시다면 다른 채소와 섞어서 만드는 게 좋아요. 샐러리나 케일 같은 것들을 섞으면 당도도 낮아지고 영양도 더 다양해져요. 그리고 즙을 만들 때 짜낸 섬유질도 버리지 말고 요리에 활용하시면 좋아요. 약을 드시는 분들도 주의하실 게 있어요. 당근에는 비타민 K가 조금 들어있는데 혈액 응고 억제제를 드시는 분들은 비타민 K 섭취에 신경을 쓰셔야 해요. 비타민 K가 약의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물론 당근에 들어있는 양은 많지 않지만 약을 드신다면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시는 게 좋아요. 또 당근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도 계세요. 흔하지는 않지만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 중 일부는 당근에도 반응을 보일 수 있어요. 당근을 먹고 나서 입이나 목이 간지럽거나 붓는다면 알레르기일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해요. 당근을 보관하는 방법도 중요해요. 당근은 냉장고에 넣어두면 오래 보관할 수 있는데 이때 비닐봉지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안 돼요. 습기가 차서 금방 물러져요. 신문지나 키친타월로 감싸서 보관하시는 게 좋아요. 당근 꼭지 부분은 잘라내고 보관하세요. 꼭지가 붙어 있으면 영양분이 계속 빠져나가거든요. 그리고 당근은 다른 과일이나 채소와 같이 보관하지 않는 게 좋아요. 당근에서 에틸렌 가스가 나오는데 이게 다른 채소를 빨리 상하게 할 수 있어요. 당근을 요리할 때 팁도 몇 가지 드릴게요. 당근은 껍질 바로 밑에 영양분이 많아요. 그래서 껍질을 너무 두껍게 깎지 마세요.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먹는 게 제일 좋아요. 유기농 당근이면 더더욱 그렇고요. 당근을 자를 때는 어느 정도 크기로 자르느냐도 중요해요. 너무 잘게 썰면 영양소가 공기 중에 노출되는 면적이 넓어져서 산화가 빨리 돼요. 적당한 크기로 자르는 게 좋아요. 그리고 자른 당근은 물에 너무 오래 담가두지 마세요. 수용성 비타민이 물에 빠져나갈 수 있어요.
당근을 익힐 때는 너무 오래 익히지 마세요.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거든요. 살짝 아삭한 정도로 익히는 게 가장 좋아요. 하지만 베타카로틴은 열에 강한 편이라서 익혀도 크게 파괴되지 않아요. 오히려 익히면 세포벽이 부서져서 베타카로틴이 더 잘 나온다고 해요. 당근을 쪄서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물에 삶으면 영양소가 물에 빠져나갈 수 있는데 찌면 그럴 위험이 적어요. 찐 당근은 부드러워서 소화도 잘 되고요. 특히 이가 약하신 분들이나 어르신들에게 좋아요. 전자레인지를 사용하는 것도 괜찮아요. 짧은 시간에 익힐 수 있어서 영양소 손실이 적어요. 당근을 적당한 크기로 자르고 물을 조금 뿌린 다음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돼요. 간편하게 익힌 당근을 먹고 싶을 때 좋은 방법이에요. 당근을 구워 먹는 것도 맛있어요. 오븐에 올리브오일을 바르고 구우면 당근의 단맛이 더 강해지고 식감도 좋아져요. 로스팅한 당근은 간식으로도 좋고 샐러드에 올려도 맛있어요. 구울 때 허브나 향신료를 뿌리면 풍미가 더 좋아져요. 당근으로 만들 수 있는 요리도 정말 다양해요. 당근 케이크는 외국에서 인기 있는 디저트죠. 당근을 갈아서 케이크에 넣으면 촉촉하고 맛있어요. 당근의 단맛이 설탕 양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당근 피클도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당근을 스틱으로 자르고 식초와 설탕, 소금으로 절이면 돼요. 새콤달콤한 맛이 입맛을 돋워줘요. 반찬으로도 좋고 샌드위치에 넣어 먹어도 맛있어요. 당근칩도 건강한 간식이에요. 당근을 얇게 슬라이스해서 오븐에 바삭하게 구우면 돼요. 시중에 파는 과자보다 훨씬 건강하죠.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고 어른들 술안주로도 괜찮아요. 당근으로 김치를 담가 먹는 분들도 계세요. 당근 김치는 아삭아삭한 식감이 좋고 색깔도 예뻐요. 일반 배추김치보다 담백하고 덜 자극적이어서 속이 약한 분들도 드시기 좋아요. 여기에 사과나 배를 갈아 넣으면 단맛이 더해져서 맛이 더 좋아져요. 당근을 고를 때도 요령이 있어요. 먼저 색깔이 진하고 선명한 걸 고르세요. 색이 진할수록 베타카로틴이 많아요. 그리고 표면이 매끄럽고 단단한 게 신선한 거예요. 흠집이 많거나 물렁거리는 건 피하세요. 당근의 굵기도 중요해요. 너무 굵은 것보다는 중간 크기가 좋아요. 너무 굵으면 심지가 단단하고 질긴 경우가 많거든요. 적당한 크기의 당근이 맛도 좋고 식감도 좋아요. 유기농 당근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일반 당근보다 가격은 좀 더 비싸지만 농약 걱정 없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죠. 특히 껍질째 먹을 거라면 유기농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당근을 먹는 시간대도 생각해 볼 만해요. 아침에 먹으면 하루 종일 활력을 주는데 도움이 되고 저녁에 먹으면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데 좋아요. 특히 저녁 늦게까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보시는 분들은 저녁 식사에 당근 요리를 포함하시면 눈 건강에 도움이 될 거예요. 당근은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돼요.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을 주거든요. 간식으로 과자나 빵 대신 당근 스틱을 먹으면 체중 관리에 도움이 돼요. 단, 당근에도 당분이 있으니까 너무 과하게 먹지는 마세요. 당근의 단맛 때문에 설탕 대용으로 쓸 수도 있어요.
요리할 때 당근을 갈아서 넣으면 자연스러운 단맛이 나요. 특히 아이들 음식을 만들 때 설탕을 줄이고 당근으로 단맛을 내면 건강에 더 좋죠. 제 친구 한 분은 당뇨가 있으셔서 설탕을 못 드시는데 당근으로 단맛을 내는 방법을 많이 활용하시더라고요. 물론 당근도 당분이 있긴 하지만 식이섬유 덕분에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서 설탕보다는 낫다고 하시더라고요. 다만 이것도 주치의와 상담하시는 게 좋아요. 당근은 혈압 관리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당근에 들어있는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거든요. 현대인들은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당근을 꾸준히 먹으면 이런 나트륨 배출에 도움이 돼요. 그리고 당근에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도움이 돼요. 식이섬유가 장에서 콜레스테롤을 흡착해서 배출하거든요. 심혈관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당근을 자주 드시는 게 좋아요. 당근의 항산화 성분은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베타카로틴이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세포가 손상되는 걸 막아주거든요. 물론 당근만 먹는다고 암을 예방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전반적인 건강관리 차원에서 도움이 되는 건 확실해요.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당근이 좋아요. 비타민 A가 우리 몸의 점막을 건강하게 유지해줘서 바이러스나 세균이 침투하는 걸 막아주거든요. 특히 환절기에 감기에 자주 걸리시는 분들은 당근을 꾸준히 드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당근의 효능을 극대화하려면 역시 꾸준히 먹는 게 가장 중요해요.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는 매일 조금씩 먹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우리 몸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영양소의 양이 한정되어 있거든요. 제 경험으로는 당근을 일주일에 서너 번 정도 챙겨 먹으니까 확실히 피부가 좋아지고 눈도 덜 피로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처음에는 별 기대 없이 먹었는데 몇 달 지나니까 확실히 차이가 느껴지더라고요. 물론 개인차가 있겠지만 꾸준히 드시면 분명 좋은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당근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특유의 흙냄새나 맛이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조리 방법을 바꿔보시는 게 좋아요. 당근을 생으로만 먹지 말고 볶거나 구워서 먹으면 맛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단맛이 강해져요. 흔히 glazed 당근이라고 당근을 버터와 꿀로 조리는 요리가 있어요. 이렇게 만들면 당근 특유의 맛이 거의 안 나고 달콤하고 부드러워서 당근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잘 드실 수 있어요. 명절 음식으로도 좋고 특별한 날 식탁에 올려도 손색이 없어요. 당근을 잘게 갈아서 다른 음식에 섞는 방법도 있어요. 미트볼이나 햄버거 패티를 만들 때 당근을 갈아 넣으면 영양도 좋아지고 촉촉함도 더해져요. 당근의 존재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으면서도 영양은 챙길 수 있죠. 요즘은 당근을 활용한 건강 제품들도 많이 나와 있어요. 당근즙 파우더나 당근 영양제 같은 것들이요. 바쁘셔서 당근을 직접 요리해 먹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런 제품을 활용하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다만 역시 자연식품 그대로 먹는 게 가장 좋긴 하죠. 당근 재배를 직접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베란다 텃밭이나 작은 화분에서도 당근을 키울 수 있어요. 직접 키운 당근은 더 신선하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죠. 키우는 재미도 있고요. 손주들과 함께 키우시면 교육적으로도 좋아요. 당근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채소예요. 나라마다 당근을 활용하는 방법이 다른데 그것도 참 재미있어요.
인도에서는 당근으로 달콤한 디저트를 만들어 먹고 중동에서는 당근 샐러드에 레몬과 향신료를 넣어서 먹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볶음이나 국물 요리에 넣죠. 각 나라의 당근 요리법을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같은 당근이라도 조리법에 따라 완전히 다른 맛이 나니까요. 새로운 맛을 경험하는 재미도 있고 영양도 골고루 섭취할 수 있어요. 당근의 역사도 흥미로워요. 원래 당근은 보라색이나 노란색이었대요. 지금 우리가 아는 주황색 당근은 네덜란드에서 개량된 거라고 해요. 17세기에 네덜란드 왕가를 기념하기 위해 주황색 당근을 개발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후로 주황색 당근이 전 세계로 퍼진 거죠. 요즘은 다시 다양한 색깔의 당근이 나오고 있어요. 보라색 당근, 노란색 당근, 하얀색 당근도 있어요. 색깔마다 들어있는 영양소가 조금씩 다르다고 해요. 보라색 당근에는 안토시아닌이 많고 노란색 당근에는 루테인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만약 마트에서 다양한 색깔의 당근을 보시면 한번 사보시는 것도 좋아요. 여러 색깔의 당근을 함께 요리하면 보기에도 예쁘고 영양도 더 다양해져요. 특히 샐러드를 만들 때 색색의 당근을 쓰면 식탁이 화려해지죠. 당근을 드실 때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해요. 당근의 식이섬유가 장에서 제대로 작용하려면 수분이 필요하거든요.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오히려 변비가 생길 수 있어요. 하루에 물을 6잔에서 8잔 정도 드시는 게 좋아요. 당근을 먹고 나서 운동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당근의 영양소가 몸 구석구석 더 잘 전달돼요. 특히 가벼운 산책 같은 걸 하시면 소화도 잘 되고 건강 효과도 배가 돼요. 지금까지 당근과 궁합이 맞는 음식, 맞지 않는 음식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어요. 요약하자면 당근은 기름, 견과류, 유제품, 고기, 생선, 달걀 같은 것들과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가 훨씬 좋아져요. 토마토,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채소와도 잘 어울리고요. 반면에 오이나 무 같은 것들과 생으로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가 방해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익혀서 먹으면 괜찮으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당근도 적당히 먹는 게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당근은 정말 훌륭한 식재료예요. 가격도 저렴하고 구하기도 쉽고 요리 방법도 다양하죠. 영양학적으로도 우수하고요. 이런 당근을 우리 식탁에서 좀 더 현명하게 활용하시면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당근을 한두 번 먹는다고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에요. 몇 달, 몇 년 동안 꾸준히 드셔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당근을 식단에 규칙적으로 포함시켜 보세요. 당근 하나로도 우리가 챙길 수 있는 건강이 참 많아요. 눈 건강, 피부 건강, 심혈관 건강, 면역력까지요. 이렇게 좋은 채소를 그냥 지나칠 수는 없죠. 오늘 저녁 식탁에 당근 요리 하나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당근처럼 생생하고 활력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